약속해요. 이 순간이 다 지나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남은 길을 가리란 걸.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 비출게요. 하고픈 말 많지만 당신은 아실 테죠. 먼 길 돌아 만나게 되는 날 다시 놓지 말아요. 이 생에 못한 사랑, 이 생에 못한 인연, 먼 길 돌아 다시 만나는 날 나를 놓지 말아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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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주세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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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난 깨어났다 밤과 함께 다 들어왔다면 누구 차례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맞짱 게릴라 경배 하나 목청이 터지게.
Yeah. 지질한 분위기를 전환해 광기를 감추지 못하게 해. 남자들의 품위 여자들의 간식 이유 모를 자신감이 불만해. 난 보란듯이 너무나도 뻔뻔히 네 몸속에 파고드는 엘레지. 이상한 정신에 술렁이는 천진 오늘 여기 무법지.
불을 질러 심장을 태워 널 미치게 하고 싶어. D.I.G. Yeah, we bang like this. 모두 다 같이 맞은 것처럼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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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다 같이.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오늘 밤 끝장 보자 다 끝장 봐. 오늘 밤 끝장 보자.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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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laughs> 인사. 네. <laughs> 마지막에도 Bang Bang Bang으로 이렇게 전환이 하네요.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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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총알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넘어가셨을 것 같은데요. 다음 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참가번호 6번 우리들 팀입니다. 한국 무용 보여주신다고 하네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찢겨 남루하여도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늘 걱정하지 말아줘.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간 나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지켜봐요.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참가번호 6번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V에서 인간극장의 휠체어 댄스 부부 편을 본 적이 있는데요. 어떻게 안 다치지 않고 휠체어에 올라가느냐고라는 질문을 들었을 때 무섭지 않냐라는 질문에서 올라가신 그 부인 되시는 분이죠. 서로를 믿으면 다치지 않는다, 안전하다라는 말을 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오늘 두 분의 환상 호흡을 볼 수 있었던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어느덧 6팀이 끝났습니다. 무대가 절반 이상 흘러갔는데요. 이쯤에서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따뜻한 눈빛으로 시선을 떼지 않고 바라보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여러분 다 아시겠죠? 심사위원분들이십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첫 번째로요. 국민대학교 공연예술학부 무용전공 교수님이셨고요. 한국현대무용협회 운영이사이시며 안신희 댄스 시어터 컴퍼니 대표이신 안신희 심사위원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너무 멋있습니다. 모자랑 귀걸이랑 너무 멋있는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자, 다음은요. 중요 무형문화재 92호 태평무 이수자로서 한국무용협회 이사이시며 장애인 문화예술진흥개발원 부이사장님이신 윤덕경 심사위원님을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요무형문화재 97호 살풀이춤 이수자로서 한국체육대학교 생활무용과 교수이시며 백현순 무용단의 단장이신 백현순 심사위원님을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이 세 분께서 정말 바쁜 일정 속에서요, 열일 다 제껴두시고 오늘 심사를 해주시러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7번째 참가팀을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절반 이상 지나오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의 박수치는 모습을 보고 어떤 혈액형인지 약간 짐작이 됩니다. 우리 한국 사람은 또 혈액형에 되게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혹시 여기 O형이신 분들 계신가요? 네, O형이신 분들은 사실 아무 걱정을 안 했습니다. 보아하니 정말 열정적인 박수와 박수 플러스 환호 보여주십니다. 감사하고요. 혹시 B형 있으신가요?
네, B형 분 몇 분 안 계시네요. B형 분들은요, 굉장히 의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만 박수를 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살짝 찔리셨나요? 자, 이분들께서는 마지막 남은 팀 모든 팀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혹시 A형 있으신가요? 오, 오늘 A형이 많이 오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손 드신 분은요, 진정한 A형이 아닙니다. 진정한 A형은 아직 손을 못 들었거든요. <laughs> 지금 크게 웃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A형이 아닐까 의심해 봅니다. 그리고 혹시 AB형 계실까요? 네, AB형 이렇게 몇 분 계신데 절반가량 정말 감사하게도 아무 일 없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남은 5팀 적당히 박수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돌발 행동 하시는 분들이 AB형이라고 하거든요. 자, 오늘 혈액형을 떠나서 A형, B형, O형, AB형 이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신데 남은 5팀 더 크게 박수 쳐주실 수 있으시죠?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 팀부터는요, 우리가 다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대중음악 댄스입니다. 막 브레이크 댄스부터 방송 댄스, 막 싸이, Pick Me 다 나옵니다. 여러분 정말 큰 박수, 열정적인 무대 할 수 있도록요, 격려의 박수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일곱 번째 팀 소개하겠습니다. 김완혁님 브레이크 댄스 갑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와! 우! 네. 정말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임팩트 있는 공연이었습니다. 와, 너무 굉장하죠. 정말 무대가 끝났는데도 정말 마음이 되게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무대 보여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참가번호 7번이었습니다. 다음 참가번호 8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탑스타 팀이고요. 방송 댄스 보여준다고 합니다. 나팔바지와 Pick Me 큰 박수로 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의상까지 <laughs> 기대가 되는 무대입니다. 네, 조금 뒤에서 출발하면.
분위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나라 나팔바지. 세상이 나를 뭐라 판단해도 그냥 사는 거야 생긴 대로. 나팔바지를 입고서 짝다리를 짚고서 한쪽 다리를 떨면서 건들건들거리면서 멋지진 않지만 가끔 멋지지 나. 웃긴 놈이지만 우습지 않지 나. 맛이 안 가지 나 원래 망한 놈이니까. 얼굴 두껍지만 지갑도 두껍지 나. 내 신발은 광이 나지. 내 여자는 쌈박하지. 내 어깨 뽕 들어가지. 내 바지는 나팔바지. 나팔바지. 나팔 나팔 나팔.